오늘은 트레이더스에 고기 사러 왔어요. 내일이 딸 생일이라 미역국에 넣을 싱싱한 소고기가 필요했는데 오늘따라 갈비살 리테일이 눈에 띄더라고요. 원래는 소고기를 사서 넣으려고 했는데 그것보다는 이 쫄깃한 갈비살이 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100g에 2,680원이고 2kg 조금 안 되는 거 5만원에 사왔어요. 유튜브 찾아보니 근막을 제거해야 부드럽대서 일단 키친타올로 핏물 좀 제거하고 3등분해서 흰 근막을 제거했어요. 생각보다 쉬운데요? 야, 고기를 덩어리째 사니까 때깔도 좋고 싱싱하네요. 일부는 국거리로 소분하고 나머지는 맛있게 손질해서 주말에 남편이랑 애들하고 구워 먹었어요. 다음에는 갈비탕에 도전해보려고요. 고기가 맛있으니 한 그릇 뚝딱 금방 해치우더라고요.